고린도후서 1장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같은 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세 가지 자랑이 있습니다. 세 가지 자랑이 있는데 12절의 첫 번째 자랑이 나옵니다. 그런데 12절의 말씀을 가만 보면 12절에서 자랑하는 것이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한 것을 자랑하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양심의 자랑이 되는지, 어떤 것을 자랑하고 싶은 것인가 좀 모호합니다만, 헬라 문장을 가만 보면 여기서 조금 더 무게중심이 실린 것은 양심이 증언하는 것이 자랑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왜 양심이 자랑이 되는 것을, 양심이 증언하는 것을 자랑하는지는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두 가지의 자랑이 연이어 나오는데, 우리의 자랑이 되고 너희가 우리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 서로가 서로의 자랑이 되는 것을 그것을 이제 기대하는, 예수의 날에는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는데, 그 전에 14절 앞부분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동안에 서로 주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었지만 때론 다투기도 하고 때론 갈등하기도 하고 때론 오해하기도 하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내 마음 같지 않아서 그래요. 저희도 그럴 때 있습니다. 아우, 저분 내 마음을 좀 알면 안 그럴 텐데. 이렇게. 그래서 오랜 시간 함께 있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해야, 아, 저분이 저런 분이구나, 저 사람이 저렇구나. 그래서 사람 자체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그의 말도 신뢰를 얻고 그의 행동도 신뢰를 얻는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나 여러분 저에게서 뭔가 좀 실망이 되거나 좀 불편한 것이 있다 싶으면 그냥 와서 편하게 물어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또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 양반이 그래도 서울의 큰 교회에서 그 수많은 사람들, 성도들이 보는 눈에서 17년 동안 무탈하게 있었다는 것은 그래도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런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 이렇게 사람 자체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들이 나를 잘 몰라서 그런데 우리가 서로 부분적으로 알지 않느냐. 근데 예수님 재림의 날에는 우리가 서로를 다 잘 알 거 아니냐. 당연합니다. 영화로운 몸을 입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 아는 겁니다. 그때는 알 거다. 내가 너희를 왜 얼마나 애썼는지, 또 너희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무너무 잘 알게 될 테니까 그때는 서로 자랑할 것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부분입니다. 사람마다 자기가 사랑하는, 자기가 자랑 삼는 것들이 다 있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평생 모은 재물을 자랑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명예를 자랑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녀가 자랑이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누구 앞에서는 자랑이 되었던 것들이 다른 사람 앞에서는 감추기 급급한 허물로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외가댁에서 제가 자랐습니다. 강경하고 부여하고 경계쯤에 있는 부여군 세도면에서 자랐는데, 저희 외할아버지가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셨어요. 아주 오랫동안 초등학교 선생님 하셨고, 그래서 그 외가댁에 가보면 오래된 광, 창고라고 한 거죠. 광에 가면 저희 삼촌들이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것들이 거의 유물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봤더니 그 아이들이 먹는 분유, 탈지 분유, 분유통 3개 가득하게 유리구슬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 통 들고 나가면 동네 아이들한테 완전 인싸 아닙니까, 인싸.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하루 종일 노는 거예요. 하루 종일 놀아서 구슬 이만큼 따가지고 들어오면 그 구슬이 애들 앞에서는 자랑이죠. 그런데 할머니 앞에서는 그게 꾸중거린 겁니다. 하루 종일 구슬치기 하고 이 구슬 따왔다 뭐 자랑했다고 이거 가지고 그냥. 이게 누구 앞에서는 자랑이 되는데 누구 앞에서는 전혀 자랑이 아니라 감추기 급급한 것도 되더라는 겁니다. 때로는 이전에는 자랑이었던 것들이 시간이 지난 후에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오히려 이불 킥 하는 겁니다. 아우, 내가 그때 그걸 도대체 왜 자랑했을까? 그게 뭐 자랑거리라고. 이런 것들이 있죠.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자기가 열심히 있는 유대인으로서 사는 것이 참 자랑스러웠는데, 예수님 만나고 보니까 내가 그걸 도대체 왜 자랑했는지 부끄러워서 이거 다 해로 여긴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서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 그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안에서 자랑거리가 될 만한 세 가지를 본문 안에서 보고 우리도 그 자랑거리를 부지런히 준비하면서 사는 것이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이 자랑에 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진지한 질문을 던지는데 시편 90편 10절 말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게 80 살았다고 해도 그 자랑하는 인생 가만 보면 수고한 것밖에 없고 웃는 날보다 우는 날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웃는 날보다 우는 날 더 많고 열심히 그냥 땀 뻘뻘 흘리고 평생 산 것뿐인데 뭐 그렇게 인생 자랑할 게 있냐, 이렇게 시편이 말하죠. 예레미야 9장 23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아이, 그럼 도대체 뭐 자랑하란 말입니까? 그 사람 평생 자기 지혜 자랑했을 거고 용맹함을 자랑했을 거고 부유함을 자랑했을 건데 그거 다 자랑거리 안 된다고 말씀하시니 우리 인생 도대체 뭘 자랑하란 말이에요? 건강하게 80 찬 것도 자랑이 아니고 지혜도 자랑이 아니고 용맹도 자랑이 아니고 부유함도 자랑이 아니라면 도대체 우리 인생 자랑할 게 뭐 있냐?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진정으로 자랑할 만한 가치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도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 1장 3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자랑할 만한 것이 없는 건 아니랍니다. 그런데 주 안에서 자랑할 수 있어야 그게 진짜 자랑거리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서로가 서로에게 자랑하며 살았어도 예수님 보시기에 자랑거리 아닌 건 오히려 부끄러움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정말로 주 안에서 자랑할 만한 자랑거리를 부지런히 준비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어깨 힘주고 살아봐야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 안에서 자랑할 것이 있어야 하는데 오늘 본문이 그 참된 자랑거리 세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양심이었습니다. 양심. 도대체 양심이 우리에게 무슨 자랑거리가 될까 싶겠지만 본문 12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에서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원래 양심은 우리의 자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살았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그가 하나님께 율법 한 구절도 배우지 않고 하나님께 신앙교육 한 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것은 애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그 사람 안에 만들어주신, 빚어주신 그 양심이 원래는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양심이 하는 소리에만 귀를 기울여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 양심이 어그러진 겁니다. 이 어그러진 양심만 가지고도 이 세상에서는 제법 선한 사람으로 인정받으며 살 수 있었을지는 몰라도 그 어그러진 양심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는 없게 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회복하신 후에 가장 먼저 온전하게 다시 회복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양심이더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리스도의 피가 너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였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회복된 것이 우리의 양심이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3장 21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물로 침례를 받는다고 해서 너희의 더러운 육체가 씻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뭘 말하느냐? 너의 양심이 씻겨졌다는 것을 말하는 거다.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다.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 간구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선해진 양심이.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다가 정말 긴가민가 때가 왜 없겠습니까? 성경이 기록된 것은 지금도 2000년 전의 일입니다. 2000년 전에 우리가 이렇게 요지경 같은 세상을 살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부지런히 묵상하며 살지만 성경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일에 깔끔하게 해답을 얘기해 주는 건 아닙니다.
주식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오만 가지 희한한 직업에 대해서 도무지 세상은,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처음에 바코드, 여러분 지금 마트 가면 바코드가 일상이잖아요. 띡! 그러면 이제 막 그 계산하고, 그 바코드가 처음 시장에 나왔을 때 난리 난리 그런 난리가 없었습니다. 그 마귀의 표라고, 666 마귀의 표라고. 이거 사용하면 하나님 앞에 마귀로 도장 찍히는 거라고. 성경이 바코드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짜 긴가민가 할 때 참 많습니다. 그럼 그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양심에 물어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선해진 나의 양심이 말하는 바에만 귀를 기울여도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 양심이 그렇게까지 100% 완벽하게 깨끗하게 씻어진 것 같지 않은데요? 예, 맞습니다. 우리 양심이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선해진 양심에 귀를 기울이려고 애쓰는 노력을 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특하게 여기셔서 내가 지금 한 그 선택이 비록 잘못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나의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방향으로 우리를 이끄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양심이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의 자랑이 함께 언급이 되죠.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니라. 그러니까 그날이 되면 분명히 알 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 자랑과 세 번째 자랑이 우리에게 있었다는 것. 두 번째 자랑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두 번째, 세 번째 자랑은 신앙 안에서 먼저 믿어서 배움의 모델이 된 자와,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누굴 자랑하셔야 되냐면 여러분 신앙생활의 모델이 되셨던 그분. 내가 믿음 생활한 거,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저 권사님 그대로 흉내냈더니 내가 예수님 잘 믿게 되었어. 그분. 내가 다른 사람 말은 몰라도 내가 그 집사님 말이라면 내가 진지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내 믿음을 돌이켜볼 수 있어. 내가 저분 말이라면 믿어. 라고 하면 바로 그분. 그분이 여러분 주변에 있다면 그분이야말로 여러분의 자랑인 겁니다. 나의 신앙의 본이 되는 분. 그러니까 여러분 꼭 그런 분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는 분을 가만히 봤을 때 어떤 분이 참 불행하게 신앙생활 하는 거냐면, 아우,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내 배울 게 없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지 배울 게 없다라는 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배울 것 투성인데 본인이 그것을 보고 못 배운 것뿐입니다. 그래서 불행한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여러분의 자랑은 무엇을 삼아야 되느냐? 믿음의 여러분 본이 되시는 바로 그분. 아우, 저분 믿음 닮고 싶고, 저분 기도 닮고 싶고, 저분 하는 말 닮고 싶고, 저분의 생각을 닮고 싶고, 그분이 여러분 자랑인 겁니다. 그럼 세 번째 자랑은 무엇이냐고요? 여러분을 그렇게 닮으려고 애쓰는 분이 여러분의 자랑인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봤을 때 여러분을 이렇게 토끼 눈하고 이렇게 보시는 분이 여러분 자랑인 겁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나, 내가 무슨 어떻게 기도하나 이렇게 귀담아 듣고 나의 언행을 그대로 흉내내려고 하는 바로 그분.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쓰는 분이 있으면 그분이 여러분의 자랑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또 여러분 주변을 봐서 여러분을 닮으려고 애쓰는 분이 없다면 여러분 노력하십시오. 딱 한 사람 찍으세요. 내가 저 사람에게만큼은 내가 믿음의 본이 돼야지. 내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가 저 양반 만날 때만큼은 내가 진짜 내가 예수님처럼 내가 행동한다. 이 결심을 딱 하십시오. 그래서 적어도 우리 평생에 한 명은, 적어도 한 명은 나를 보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누군가를 제자 삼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5일 동안 저희가 선교 부흥회를 했고, 선교 부흥회 때 마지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이거라고 했습니다. 제자 삼는 것. 이것이 이겁니다. 누군가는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배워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9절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갔을 때 우리 자랑, 함께 형제 자매 된 사람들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옆에 있는 지금 새벽 예배 함께하고 있는 이분들이 예수님 앞에 여러분들의 자랑인 겁니다. 다른 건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금은보화 자랑해봐야 뭐합니까? 천국 가면 그게 다 돌멩인데. 지금 나이가 남보다 좀 똑똑하다고요? 여러분 천국 가면 우리가 다 똑똑해집니다. 자랑할 게 아무도 없어요. 내 꿀피부 자랑한다고요? 영화로운 몸만 하겠습니까? 그땐 다 꿀피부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자랑했던 것 아무것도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아, 내가 좀 명예 있고 권세 있게 살았다고요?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는 택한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우리 다 왕인데 우리가 자랑할 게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자랑할 게 없는 겁니다. 그저 함께 형제 자매들이 우리의 자랑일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내 자랑이 되고 내가 너희의 자랑이 된다라고 말했던 이 고린도 후서가 쓰여진 이유를 알면 이게 참 기가 막힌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고 있을 때 사실은 고린도 교회를 사도 바울이 세운 다음에 최선을 다해서 양육하고 선교의 사명을 위해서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그 중에 사도 바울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했던 건 세상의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는 목소리가 커진 겁니다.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이런 말이 커진 거예요. 아니, 세상에 바울이 세운 교회인데 그토록 오랜 시간 애쓰고 수고해서 그리스도의 건강한 몸을 만들어 놨더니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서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만 기록하고 있지만 학자들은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사이에 적어도 두 편의 편지는 더 오고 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오고 간 편지의 내용이 뭐냐? 사도권을 변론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정말 마음고생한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아무리 고생해도 하나도 고생 아니고 하나도 가슴 아프지 않습니다. 근데 이 말 한마디면 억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엄마가 나 위해서 해준 게 뭔데? 이 말 한마디에 억장 무너지는 겁니다. 엄마 아빠의 수고를, 엄마 아빠 됨 자체를 부정하면 그것이 억장 무너지는 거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이렇게 억장이 무너졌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기도하고 권면하고 고린도 교회가 다시 제정신을 차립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고린도 교회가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 기쁜 마음을 담아서 보낸 편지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배경을 알고 고린도 후서에 보면 고린도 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너희가 내 자랑이고 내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거다. 지금은 우리가 서로 부분적으로 알아서 잘 몰라서 그런 거지, 그날 돼서 서로가 서로를 중심을 보듯이 알게 되면 그때 내 마음 너희가 알 거다. 분명히 너희가 내 자랑이고 내가 너희 자랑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랑, 함께 그리스도의 몸 된 우리 형제 자매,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외에는 우리 자랑거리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자랑거리와 함께 오늘 하루도 우리의 평생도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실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평생 주 앞에 자랑할 거라고 해봐야 예수님의 핏값으로 온전하게 회복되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만끽하여 누리는 선해진 양심이 주 앞에 나의 자랑이요, 그리고 내가 믿음 안에 저분만 닮으면 내가 예수님을 조금 더 닮을 수 있을 거다 라고 생각하는 믿음 안에 스승된 사람이 있으면 그것이 나의 자랑이요, 누군가 나를 부지런히 보고 배워서 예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누군가 나의 제자 되기를 기뻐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만큼 나의 자랑이 없다고 성경이 말했으니, 하나님, 우리가 평생 사는 날 동안에 나의 선해진 양심이 더욱더 선해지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믿음에 스승된 자와 나의 믿음에 자랑된 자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와 함께 동고동락하며 신앙생활하는 것을 나의 평생 자랑 삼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